일단 내년 4월 총선까지는 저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2차 전지 관련주들은 단기적으로는 매수해도 될 만한 구간이다라는 의견이셨고요.
아니죠. 옆에도 가지 말라 그랬지. 2차 전지는.
네.
내년 한 1, 4분기 실적까지 보시죠. 4, 4분기, 1, 4분기.
네, 두 개 분기 정도는 실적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그 인공지능 관련주들 투자하지 말자라는 말씀을 주셨었는데 지금 흐름은 좀 어떻습니까, 대표님?
여전했습니다. 저는 아직도 토막 만들 것 같아요.
네.
제가 정확하게 복귀해 보니까 이거를 보여드린 게 9월 5일 수요일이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설명해 드렸지 않습니까? 이 매출도 안 나오고 연속 적자네. 그러면 저는 내년 3월이 걱정이에요. 여러분들 내년 3월도 적자예요. 그러면 이게 연속 4년, 5년 적자해봐요. 그러면 이게 또 코스닥 기업 뭐 상장 폐지 실질 검사 들어가는 상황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거기서 살아남는 거 보고 할래요.
네.
전에 이날 왜 해드렸냐면 이날 상한가를 쳐서 해드렸습니다. 9월 5일 날 여러분들 이게 상한가를 쳤습니다. 제가 이때 이거 나와서 이 적자 기업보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100% 팔아라. 토막난다. 엑시트 전략이다. 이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 상한가 만들 때 언론 이 어느 정도 외국계 에너지들은요.
네.
언론사들이 이용당할 겁니다. 본인들이 들러리를 쓴다고. 들러리 쓰게끔 만들어요. 본인이 들러리 쓰는지도 모르고 거기에 호조 막 좋은 기사들 막 뿌려놔요. 이때도 어떤 기사 나왔습니까? 10조 매출 이루어진대요. 제가 믿지 말라고 그랬죠. 제가 팔아먹을 때 그런 수법 쓴다. 실질적으로 얘가 어떻게 하냐면 요 날입니다. 3만 원 더 가고 박살냅니다. 그러면 지금 26만 원에서 지금 거의 이제 13만 원 반토막 됐어요. 제가 이름만 저는 그냥 10만 원을 딱 그려놓겠습니다. 이거 시작이 2만 원이거든요.
네.
연봉으로 보세요. 이거는. 시작이 2만 원입니다. 카카오도 2, 3만 원에 시작한 거예요.
네. 여전히 주가는 높다라고 보시는군요.
템버거 나온 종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 사 있는 것보다 그 전에 작업했던 초기 투자자들의 평자는 이거 10만 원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그럼 또 거기에서는 또 어떤 전략을 쓰는지 아십니까? 카카오같이 액분하거나 유무상증자 희석화시켜버려요. 그러면서 시장을 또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내년 3월달 감사보고서 후폭풍을 견디나 보자고요.
네.
그러니까 많이 빠졌다 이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직 그런 자리는 아니다.
아니, 지금부터 내년도까지는 실적만 좋은 건 살아남습니다.
네.
단 하나만 보세요. 실적만 봐요. 지금이 계속 꼬리 변동성에 종목 찾기 힘들잖아요. 분기 실적이 우상향인 건 꼭 나중에 시장에 물이 들어오면 그거를 커버하는 주가의 overshooting이 나와줍니다. 근데 실적이 적자가 나거나 감소되거나 하면 이거는 내년 1, 4분기까지 검증의 구간이 들어가야 돼요. 특히 거래량이 격감하는 상태에서는요, 이 갖다해서 부티크든 선수든 헤지펀드든 실적의 그 강도가 더 강화돼요.
네.
그러면 제거법이 더 작용돼요. 이거 A, B, C 중에 B, C가 A보다 그러면 B, C 다 버리고 A로 집중합니다. 종목을 추스리는 장, 분산시키는 장이 아니라고요. 선수들도. 그러니까 위험한 장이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 실적 검증, 적자 기업 연속 쳐다보지 마십시오. 실적이 좋은 것도 같이 영향을 받는 세상인데 실적이 뒷받침되는 것만, 그래서 앞으로 3, 4분기 실적과 4, 4분기 실적이 우상향이 되는, 그것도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땅에 또 아니면 정부가 수주 매출이 자꾸 일어나요. 해외에서 수주라든지 그 두 가지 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적이 우상향이거나 해외 수주 매출이 일어나거나 그러면 연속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외에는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가가 오르진 않더라도 일단은 실적과 정부 정책 수혜가 연결되는 종목 위주로 매수를 들어가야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 포트폴리오도 얘네들이 자꾸 이제 이게 타임 포트폴리오 인공지능 AI의 이제 9월달 5일에 루닛, JLK, SK하이닉스, 뷰노. 제가 이거 딱 보고 이게 순서 박살난다고 그랬을 겁니다. JLK가 9월 5일입니다. 이것도 박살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직 바닥 아닙니다. 그나마 한미반도체가 제일 양호해요. 이거는 그나마 이게 9월 달에 6만 원인데 9월 말에 4만 7천 원까지 급락했다가 다시 또 5만 9천 원, 6만 원이니까 그나마 얘는 관리가 들어가요. 그런데 다른 것들은 뭐 이오테크닉스라든지 이게 이제 관리 들어간 겁니다. 박스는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5만 원 아래에서만 살까? 그 트레이딩이죠. 추세는 끝났다고요. 오히려 이수페타시스는 이게 9월 5일 그래프입니다. 33,000원이었어요. 오늘 기준으로는 122선을 깨고 내려가요.
이게 다 실적 검증을 해야 되거든요. 이쪽은 거들떠 보지도 마십시오. 그러면 어느 거 보냐? 이게 9월 5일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제가 선도주 삼성 value chain. 이게 또 눌림목 24,000원까지 줬다가 다시 또 28,000원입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35,000원에서 45,000원 이제 삼성이 계속 AD 테크놀로지, 파두는 5,000원을 내리겠습니다. 전번에는 35,000원, 45,000원의 박스인데 여기서 5,000원, 이번에 3만 원 살짝 타치했다. 지금 34,000원이거든요.
네.
그러면 위를 내려야죠. 그러니까 4만 원만 넘어도 때립니다. 그렇게 전략을 수정하고 대응하겠습니다.
파두는 지금 살 자리는 아니네요.
이것도 트레이딩이에요. 왜냐하면 25,000원에서 시작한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냥 트레이딩. 그러면 트레이딩 감각에서는 AD 테크놀로지나 하나마이크론이나 이런 것들이 더 낫습니다.
대표님, 비트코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현물 ETF 시장이 열릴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더해서 반감기가 내년 4월로 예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네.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구간일까요, 지금?
지금 해봐요. 2,500만 원대 안 했으면 4,500만 원, 5천만 원에서는 왜 합니까? 저는 매도 전략입니다.
네.
그리고 전쟁 터진 거 뭐 여러 가지 노이즈가 오히려 또 세계에서 탈세가 되면서 또 이 간단하게 해서 돈을 비트코인으로 받는 뭐 이런 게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금의 안전자산보다는 비트코인 쪽으로 좀 이동됐다라고 보는데, 저는 오히려 이제 또 장을 좋게 비트코인 들어간 자금이 지금 거래대금이 비트코인 쪽이 더 많을 겁니다.
유동성이 많이 늘었죠.
그러면 요쪽에서 또 여기로 오게끔 하는 작업이 있겠죠? 저는 빅테크가 그렇게 만들어주나.
빅테크요?
미국에서는 세븐, 테슬라, 애플 이런 것들이 만들어주나.
네.
우리는 시스템 반도체 쪽이 만들어주나.
자금이 다시 이제 돌아올 때가 됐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위치가 지금 비트코인이 더블 가는 시장은 아닙니다.
네.
근데 지금 거의 70% 정도 올랐거든요, 바닥에서. 그러면 지금은 그 차익 실현 에너지가 꽤 나올 것 같거든요. 언론이나 이런 데 쪽에서는 된다고 막 난리 칠 겁니다.
기사가 많아졌어요.
예. 저는 그것도 징후라고 봐요. 기사가 많아지고 그쪽이 눈에다 들여다보는데 3개월, 6개월 코스로 바닥에서 어마무시 올랐다면 이건 또 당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리스크 관리는 철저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국제 정세가 정말 급변하는 중인데 여기서 저희가 어떤 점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의견도 여쭤볼게요, 대표님.
그래서 저는 이 국제 정세 때문에 정부의 정책 방향성과 해외 수주가 들어올 수 있는 부분만 압축하자.
앞서 하신 말씀과 동일하네요.
전에
예.
이 그림을 한번 보여드렸을 겁니다. 2024년은 선거가 20몇 개 있어갖고 이 가장 중요한 게 미국 대선인데 이때 트럼프 대통령 되면 바이든 정부가 선택했던 이건 2차 전지의 또 최대 악재예요. 트럼프 대통령 되면 또 우리 문재인 정부 때 했던 BBIG 다 두들겨 무산시켜버리고 정책이 다 바뀌어버릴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책 리스크가 내년도엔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뭐 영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뭐 다 또 지금 또 최근에 아르헨티나 대통령 선거도 보고 보면 또 여러 가지 또 브릭스에도 뭐 노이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지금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이게 이스라엘 쪽에서 이게 전쟁 이게 꼭 선거 전에 이런 불확실성 때 이런 것들이 합리적 전쟁이 선거고요. 아닌 데는 그냥 총칼을 들고 싸우잖아요. 두 가지가 지금 2024년에 큰 화두 같아요.
내년도 가장 큰 화두.
내년도. 예.
예.
그럼 이럴 때 제가 최근에 한 달 전에 블랙록 친구가 왔는데 뭘 사냐 그쪽에 자원 광산주를 산대요. 이것도 불안을 사는 것 같아요. 자원을 산다는 얘기는.
네.
자기네들 큰 포트폴리오가 자원을 산다. 광산 업체를 사거나. 그러니까 2024년, 2025년을 어떻게 보냐 그랬더니 그냥 딱 박스. 방향성 안봄. 그러면 어떤 거 올리고 어떤 건 내리냐 그러면 내 마음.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죠? 박스에서. 그거 우린 못 맞춰요. 그거를 2024년도 우리가 감지해 내야 되지 않을까.
대표님이 해주셔야죠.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냥 계속 추적을 해보는데,
네.
저는 윤석열 정부의 정책 방향성은 내년도 더 강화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복잡계 시각으로는 이것 때문에 저것이 있다. 강서구청장 패배 때문에 나는 오히려 정책 관련주 에너지가 사우디나 카타르나 네옴, 그 다음에 여기에 더 목숨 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부산 또 신항이나 가덕도에 더 목숨 걸 것 같아요. 지하에 더 목숨 걸 것 같아요. 그런 데에서 지금 저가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세팅하거나 아니면 주인 있는 것들, 제가 거버넌스라고 그랬죠.
네.
주인이 관리해 줄 수 있는 거.
주인이 관리해 줄 수 있는 종목인 줄 알았는데 관리가 안 되는 종목들인 것 같아요, 대표님.
뭐가?
예를 들어서 뭐 앞서서 DB하이텍을 여쭤보셨던 시청자분이 계셨는데요.
DB하이텍 이 정도면 잘 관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가요?
예. 지금 관리가 없었으면 DB하이텍은 거의 35,000원, 4만 원 직전 저점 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타켓은 내년도 주총의 사외이사 게임이 어떻게 되나.
네.
여러분들 지금 2600에서 2300이라면 종합주가 지수로 14포인트 빠졌습니다. 그럼 곱하기 두세 배 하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게 인덱스보다 두세 배, 그냥 기본으로 빠졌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거보다 3배 이상 빠지면 더 빠진 거구나 이렇게. 그러면 83,000원이에요. 35,000원에서 83,000원. 지금 5만 원대예요. 양호한 주가입니다, 그거는. 그리고 이거는 어느 타이밍 때 갑자기 20이야 30% 에너지 나올 때 그때 팔고 사고나 하십시오. 그래서 타켓은 저는 내년 임시주총을 디데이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까지는 그냥 제가 선을 하나 그어드릴게요.
네.
7만 전자 아래에서는 그냥 주무세요. DB하이텍.
삼성전자 7만 전자 아래에서는?
아니, DB하이텍.
아, DB하이텍이요? 예.
7만 전자 아래에서는요. 지금 강성부 펀드 평균 단가가 6만 원이거든요.
6만 원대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 작업을 할 겁니다. 예.
네, 걱정이 많으신 시청자분들이 계십니다. 댓글로도 올려주고 계신데요. 저희가 종목 하나 여쭤봤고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 걱정한다고 해결이 안 됩니다.
예.
그죠? 전체적으로 지금 거의 2천 몇 개 종목 중에 8, 90%가 다 망가졌거나 걱정되는 종목들이에요.
네. 호재성 뉴스도 찾기 힘들고.
호재 때 오히려 때리는 장이고.
네.
그러면 이런 장일 때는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떤 분들은 이럴 때 분석해서 뭐 노력한 것만큼 실패합니다. 제가 40년 경험에서 장담컨대 노력한 것만큼 실패해요.
노력. 슬픈데요.
예, 슬픈 장이에요.
예.
오히려 아까 얘기한 대로 그 직관의 파생의 에너지를 해서 그 물주기까지 다 판단할 수 있는 그 에너지를 갖고 있는 분들은 몰라도 그러면 대충 한 10년에서 20년 그 이 시장의 그것도 개인 매매가 아닌 시스템 매매 그 툴을 아시는 분들만 그 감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초보 투자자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결론 뭐예요? 대응하지 마세요. 분석도 하지 마세요. 이럴 때는요, 제가 방법이 정확한 거. 딴 일 봐.
네.
오히려 이거 애기중지하고 뭔가 해결하려고 그러면 악수가 악수를 더 또. 이럴 때는요, 그냥 방치라면 좀 모르지만 그냥 쉬시는 게 나아요.